안녕하세요, 마구리맨입니다. 너무 오랜만에 찾아왔죠? 오랜만에 옛날에 한 십 년 전에 갔었던 곳인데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없어진 줄 알았더니 자리를 이동해서 영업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뭐 다들 여기 신흥오거리 뭐 이렇게 부르시는데 정확한 동은 선화동입니다. 선화동. 요 이전한 곳으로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사실 이곳은 차가 없으면 조금 오기는 그렇습니다. 뭐 가까운 역이 없어가지고 차로 이동하시다 이렇게 골목에 보면 될 때가 차가 많아요. 근데 상가들이 있어가지고 잘 보고 계셔야 됩니다.
아,
바로 이곳 숯과닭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둡네. 아, 여기 빼달라 그랬지. 와, 연탄 가마.
참 이 동네가 되게 맛집이 많습니다. 오래된 동네고 그 장사 경력들도 엄청나신 가게들이 많죠. 그래서 어, 요번 주 다음 주 해가지고 이 동네를 한번 샅샅이 낱낱이 한번 가볼 예정입니다.
압구정 포장마차. 아, 옛날에 여기 진짜 살벌한 동네.
지금도 좀 약간 괜히 무서워. 여기가 진짜 주정뱅이 일하시는 분들 많아가지고.
야, 저것도 진짜 오래됐겠네.
저지?
이 연탄 가마솥, 야, 보기만 해도 너무 맛있게 생기지 않았나요?
연탄.
다음에 이 집을 한번 가서 순댓국 먹어보고 리뷰 남겨보겠습니다.
이 동네?
이미지가 싫은 거.
여기 혹시 약국이 병, 아, 병원이 있구나. 메디칼.
엄청
메뉴판을 여기서 찍어.
시간이 이른 시간인데도 사람이 엄청 많았습니다. 원래 이 가게의 메인 메뉴는 닭발입니다. 아주 맵고 맛있어요. 근데 같이 간 친구가 닭발을 못 먹어서 저희는 고기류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오이지? 오이 장아찌라고 할까요? 저게 되게 보기에는 물러 보이는데 엄청 아삭아삭하고 맛있더라고요. 저거를 한 두 번 리필해서 먹었습니다. 마늘이 진짜 뭐 마늘 한 바가지, 마늘 폭탄에 어, 항정살 뭐 그런 것 같아요. 삼겹살이나 뭐 앞다리 이런 건 아니었어요. 제가 봤을 때 뭐 제가 전문가는 아니지만 항정살 아니면 가브리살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마늘이 저렇게 많이 들어갔는데도 마늘 향이 그렇게 세진 않더라고요. 되게 어, 정갈한 돼, 돼지갈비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닭발을 시키면 저렇게 초벌을 해서 줍니다. 그러니까 아주 먹기도 편하고 좋더라고요. 그리고 무뼈 닭발 진짜 맛있습니다. 근데 아 제가 가, 같이 간 친구가 닭발을 안 먹어요.
아, 대신 구워주니까 되게 편안하다.
근데 남자가 닭발을 못 먹는 사람이 있어. 그래서 일단 저희는 닭발은 다음에 가서 먹는 걸로 하겠습니다.
돼지갈비 맛이야. 어, 맛있어. 음, 아, 아, 맛있다.
많이 뒤집으면 마늘이 떨어져서 맛이 없다고 사장님께서 어, 한 네 번, 다섯 번만 뒤집으라고 하시더라고요.
이 부분이 왜 이렇게 많아?
대망의 닭똥집입니다. 이것도 역시 마늘이 아주 때려 부어서 아주 마늘이 진짜 많은데, 마늘은 원래 불에 구우면 엄청 단맛이 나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똥집에 마늘이 많으니까 굽고 났을 때 먹었을 때 단맛이 엄청 많이 납니다.
빨리 빨리 올려놔.
그 마늘의 단맛인지 뭐를 조금 첨가한 건지 모르겠지만 진짜 이, 다, 이 닭똥집은 제가 먹어본 닭똥집 중에 단연 일 등이었습니다.
맛있게 올리면
오랜만에 아주 맛있는 집이었고요. 닭발도 맛있으니 한번 같이 드셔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자, 더 좋고 맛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올라왔을 때 뒤집어야 마늘이 많이 안 떨어집니다.
여기 볼로.
볼록, 볼록이, 볼록이. 볼록이 하나 뒤집어줬어요. 어우.